아메리카. 네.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집 가는 중이야. 배가 너무 고파. 해탈할 것 같아. Hi. 여러분, 오랜만이죠? 제가 그동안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어요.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어서 살도 많이 찌고, 그래서 다이어트도 할 겸, 그리고 앞으로 운동은 계속 할 거니까 어, 기록해보자. 기록하고 또 그런 걸 보면서 앞으로 운동을 더 열심히 할 만한 그런 계기를 만들고 싶어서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자라고 마음을 먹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도 전에 영상보다 좀 살이 빠졌나요? 빠졌으면 어쩔 수 없고. 바디 프로필이 십이 일 남았습니다. 하, 심히 걱정이 되지만 어떡하겠어요? 이미 맘먹은 거 그냥 일단 해봐야지. 오늘도 뭔가 중간 점검, 중간 보고 개념으로 올리려고요. 오늘도 운동을 갔다 왔는데 유산소는 못했지만 그래도 좀 많이 걸었습니다. 앞으로 십이 일 남았지만 식단이 너무 힘들거든요. 사실 운동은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제가 또 먹는 게 행복인 사람이라 식단이 좀 힘들긴 한데 뭐 어떡하겠어요. 이미 하기로 한 거 그냥 계속 해야지. 일단 끝나면 치킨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어요. 피티도 끊어서 처음으로 피티 받았거든요. 확실히 자세 교정이 많이 필요했던, 확실한 이제 피드백이 계속 오잖아요. 그리고 그 운동을 할 때마다마다. 그래서 아, 이래서 피티 받는구나. 바디 프로필 찍을 때 동생이 같이 가주기로 해서 그때도 촬영하는 영상을 담아서 할게요.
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겠지만 기록하는 거죠 뭐. 내일은 아마 배드민턴 치면서 유산소도 좀 하고 내일은 하체를 할 거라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물까진 아니더라도 아무튼 최선을 다한 결과물을 들고 올게요. 기대해 주실 거죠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. 거울도 바꿨어요. 아주 잘 익었구만.
나는 포카드를 들고 하잖아. 엄청 양이 많고. 그러면 내가 건너뛰는 것들이.
운동 가기 전에 밥 먹기. 산더미처럼 쌓여있지만 다이어트 식사 맞습니다. 음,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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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운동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부! 버스를 타러 갑니다. 사 분 뒤에 도착 예정이라 딱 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걸어가면 좋겠지만 사실 시간이 얼마 없기도 해서. 배드민턴 채도 야무지게 챙겼음. 날씨 good!
다니던 헬스장이 문을 닫아서 근처에 있는 헬스장 배드민턴 치러 가겠습니다. 갈아입고 갈게요.
지금 몇 시, 몇 시에요, 몇 시에요? 다섯 시? 다섯 시? 아. 어, 여기. 어? 많이 벌컥 했나 봐요. 아닌가?
누가 불법이에요?
우리 모임장님.
아.
할컵? 할컵은 아닌데. 아니,
Ba, ba, ba.